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음은 다 옮겼고 다시 들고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번 생일에 받은 선물들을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저번에는 그냥 각 개개인한테 찍어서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기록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저희 현재는 자취하고 있어서 아니지만 동네 친구인 친구가 준 선물입니다. 저희과 동기고요. 카드 지갑을 줬는데 되게 이쁘게 포장이 되어서 왔어요. 키링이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아니고 제 탄생화로 해준 카드 지갑이에요. 저 5월생이어서 라일락이었나 했던 것 같은데 헉! 너무 이쁘죠? 저 보라색도 진짜 좋아해서 키링이랑 잘 끼고 다니면 진짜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뭔지 앞에 안 나와 있어서. 근데 테이프를 보니까 핸드크림인 것 같아요.
제가 과대하기 전년도에 저희가 과대를 했던 언니가 준 핸드크림입니다. 되게 포장지도 신기하게 생겼죠. 되게 <laughs> 이 미니미하고 귀엽게 생겼네요. 우와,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 <laughs> 이렇게 꼭 눌러야 나오는 건가 봐요. 코에 묻어. 되게 숲? 약간 나무향? 네, 우디향이니까 나무향일 것 같긴 한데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짜 쓰는 핸드크림 처음 봐요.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고등학교 동아리 후배가 준 선물이네요. 졸업하고 만나자 만나자 했었는데 계속 못 만나고 그러다가 이번에 보기로 했는데 제가 카톡에서 자주 보던 고양이 무드등입니다. 어?
뭔가 사진으로 볼 때는 엄청 큰 애인 줄 알았는데 뭐 큰 애는 아니네요. 진짜 진짜 말랑말랑하게 생겼어요. 약간 ASMR 해야 될 것 같은. 건전지가 안 들어있네요. 건전지는 별도 구매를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건 지금 저희 집에 건전지가 없으니 건전지를 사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랑 학생회 같이 하는 20학번 친구가 준 선물인데요. 제가 섬유탈취제나 바디미스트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제 취향을 어떻게 알았는지 또 이런 드레스 퍼퓸을 보내주었습니다. 벌써 냄새가 나. 아, 너무 좋네요. 포장지? 겉에도 너무 이쁘죠? 네, 제가 아주 향을 잘 고른 것 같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F 다이어리라는 데예요. 이것도 약간 이 핸드크림이랑 비슷한 향? 약간 가을에 뿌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우디향으로 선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 친한 친구 동기가 준 카드 지갑입니다. 어떻게 또 딱 카드 지갑 필요한 거 알아가지고 바로 물어봐서 사줬어요. 칼린 겁니다. 헉, 이렇게 더스트백도 들어있고 검은색으로 사달라고 해서 아주 심플하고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카드 지갑이네요. 지금 원래 쓰던 지갑이 때도 많이 타서 바꾸고 싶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저랑 같이 학생회를 했던 저보다 한 학번 언니가 준 선물인데요. 제가 또 요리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하는 거 알아가지고 접시를 줬다고 합니다. 아주 꽁꽁 잘 싸매서 왔고 스누피 트레이예요. 그래서 약간 빵이나 과일 같은 거 올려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이 생겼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여기다가 뭘 올려서 먹고 바로 사진을 찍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도 취급주의 상품이에요. 이거는 저랑 요즘 거의 가장 많이 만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같이 학생회 대표를 하고 있는 동생이 보내준 선물입니다. 제가 자취하면서 집에 투명한 컵 같은 게 없었거든요. 유리컵. 그래서 막 음료수 같은 거 먹는데 진짜 불투명한 컵에 먹으니까 뭔가 잘 별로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투명한 컵을 사야 되나? 자취 얼마 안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딱 이렇게 어울리는 선물을 줘서 제가 아주 잘 쓸 것 같아요. 요즘 스누피가 대세인가 봐요. 두 개나 들어있어. 아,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습니다. 이 잔 쓰러 한 번 더 오세요, 우리 집에. 알았죠? 네, 저희 고등학교 친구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이것도 컵인데 이거는 투명한 컵이에요. 그래서 제가 음식하는 거를 동네방네 다 소문을 냈는지 다들 저의 취향을 딱딱 알아주시더라고요. 헉, 완전 크게 왔어. 뾱뾱이가 아주 많아졌어요, 집에. 아주 깔끔하고 딱 아메리카노나 맥주? <laughs> 맥주 같은 거 담아 마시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다음은 저희 중학교 친구, 그리고 현재 대학교도 같이 다니고 있는 친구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제가 또 무드등 좋아해서 불 데가 없네. 이렇게 겉에 포장지가 생겼고, 오! 열자마자 이렇게 꽃이 있어요.
되게 미니미한 아이였네요, 얘도. 설명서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에 어디에 불이 들어온다는 건지 상상이... 아, 여기에 있다. 여기에 불이 들어오고, 이거는 사용 설명서를 잘 읽고 제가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집에 놀러 왔었던 저희 과 후배 동생이 준 선물입니다. 이것도 컵이에요. 제가 컵이 아주 풍년입니다. 풍년. 너무 좋아요. 집에 진짜 본가에도 이렇게 귀여운 컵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생긴 컵이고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여기도 제가 바로 음료를 담아 먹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스누피 트레이도 같이 줬는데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스누피 트레이고 누구 왔을 때 같이 커플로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은 저희 고등학교 친구들이 같이 사준 선물인데요. 제가 로션이 필요하다 했었거든요. 근데 다음 달에 만나는데 그때 줄까? 이래서 제가 로션 급하다고 <laughs> 그래서 올리브영으로 이렇게 바로 보내줬어요. 일단 데오드란트도 같이 줬습니다. 이번 여름이 곧 다가오는데 유용하게 잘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트로 있는 거 처음 봐요. 이게 라운드 어라운드? 어떻게 읽는 거지? 네, 라운드 어라운드 거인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구성품이 스킨, 로션, 클렌징 폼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스킨, 로션, 클렌징 폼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로션이 진짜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 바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다음 이제 마지막 선물, 오늘 온 것 중에서는 일단 마지막 선물인데 제가 딱 봐도 먹을 것 같이 생겼죠. 제가 너무너무너무 먹어보고 싶었던 떡이에요, 떡.
이것도 오늘 만나고 온 제 친구가 준 선물인데 그 친구가 이걸 먹는 걸 보고 제가 진짜 맛있어 보인다고 그래서 2년 전부터 먹고 싶었다고 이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근데 친구가 그걸 기억하고 이걸 사줘가지고 다 녹은 거 아니겠지? 아이스팩이 다 녹았어. 어떡해. 쿠켄마켓 떡이에요. 그 유명한 딸기 필링 아시죠? 그 떡인데 친구가 먹었던 게 녹차랑 초코 있는 거여가지고 저한테도 이걸로 같이 보내줬어요. 그래서 너무 먹고 싶었던 거라 이게 그냥 조금 얼려 먹으면 맛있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다 녹았을 것 같아서 한번 조금 얼렸다가 먹고, 짠! 이렇게 9개가 들었습니다. 얼렸다가 먹고 바로 시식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안 왔던 선물들이 도착을 해서 이어서 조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제 중국 룸메들, 제 동기이자 룸메였던 친구들이 보내준 선물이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짠! 다음 주에 저희 집에 놀러 올 친구가 저에게 준 선물입니다. <clears throat> 되게 신기해요. 소주 디스펜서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소주 정수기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자취하니까 뭔가 혼술하고 싶을 때 혼술하라고 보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이게 전용 잔인데 설명서는 더 잘 읽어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버튼을 누르면 술이 나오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소주병을 끼는 것 같고 이거는 친구가 온 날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이건 또 다른 저희 룸메였던 친구가 준 선물입니다. 핸드크림하고 클린 미스트라는 건데 아마 손소독제인 것 같아요. 향기 나는. 옵티움이라는 데 건데 저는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인데 카카오톡에 가끔씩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포장지도 되게 고급스럽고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냄새가 너무 좋아요.
클린 미스트 이렇게 같이 있고 이렇게 Happy birthday라는 메시지 카드도 같이 왔네요. 고마워, 잘 쓸게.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과외를 하고 있는데 과외 학생 어머님께서 이제 스승의 날이랑 생일 겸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립생로랑 쿠션하고 틴트를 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너무 감사하긴 한데 또 부담스럽잖아요. 네, 그래서 열심히 색을 골라서 받았습니다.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너무 궁금해요. 헉! 이렇게 케이스까지 이렇게 들어있네요. 아, 이거는 빈 통이었습니다. <laughs> 립스틱인 줄 알았는데 빈 통이었어요. 여기에 들어있나 봐요. 호수 이름이 꾸띠르 벨벳 크림? 아닌 것 같은데? 아, 216호입니다. 216호고 틴트 되게 조그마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되게 연하고 약간 누드스러운 그런 색이고요. 쿠션은 보통 21, 23 이런 식으로 있는데 17, 20, 25가 있어가지고 테스터를 해보려고 백화점에 갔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애초에 열어보는 것도 불가능하대요. 그래서 그냥 25로 샀습니다. 쿠션처럼 생긴 쿠션이에요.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제 선물 언박싱이 모두 끝났는데 이외에도 말로 축하해주신 분들, 만나서 선물 주신 분들 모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